잠깐만 나눠볼게요. 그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가 이제 업체 경쟁이 좀 치열해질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, 왜 그러냐면은 그 유럽 쪽에서 미카라고 하는 이제 암호화폐에 관한 어, 통합적인 어떤 규제를 발표를 했고 시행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유럽은 이제 유럽 연합이 되게 강하잖아요. 그래서 왜 관세 협상도 유럽 연합 측에서 나가기도 하고, 그래서 그 이제 유럽 연합이 미카를 구축을 했고, 그다음에 이제 미국 역시도 어, 그 지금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법안을 좀 완성시켜서 상반기에 확정을 지으려고 하는 상황이 있고, 근데 또 이제 미카가 시행이 되면서 그 스테이블 코인의 가장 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기업은 테더라는 회사인데, 요 테더가 퇴출될 가능성이 있으면서 그럼 그 빈자리를 어떤 스테이블 코인이 채울 수 있을 것인가, 요런 이제 경쟁도 치열해질 수 있고, 또 지금 트럼프 어, 재단, 본인의 재단 자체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의 스테이블 코인 회사들이 좀 나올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, 사실 이런 움직임이 벌써부터 좀 나옵니다. 엑스알피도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했고, 로빈후드 그리고 레볼루트 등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점유율 싸움이 좀 일어나지 않을까, 그런 이야기가 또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들이 같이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어요. 그리고 솔라나도 사실 지금 가격이 상당히 좋진 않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솔라나 밈코인 거래량이 좀 급증을 하고 있다, 그렇게 이야기를 들려오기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솔라나 코인이 다시 부활할 수 있을까? 그런 이야기도 시장에 나왔습니다. 어, 그 솔라나 밈코인 거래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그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지금 좋게 나온 상황이에요. 그래서 펌프펀이 출시한 신규 탈중앙화 거래소 펌프스왑도 거래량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고요. 최근 일주일간 상위 열 개 밈코인 중 여덟 개가 두 자릿수의 상승률을 기록을 한 것처럼 솔라나도 같이 오르지 않을까. 근데 지금 녹화 시간 기점으로는 또 시장에서 상황이 좋진 않아서 음, 글쎄요. 조금 그래도 보수적으로 보시면 좋을 텐데, 일단은 뭐 밈코인 쪽에 관한 거래량은 늘고 있다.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, 솔라나 코인이 워낙 밈코인으로 인해서 떴던 코인이다 보니까 밈코인의 영향력들을 좀 가져가지 않을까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도지코인도 기술 분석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도지코인 기술 분석은 핵심만 말씀을 드려보자면은, 어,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양한 분석들이 있는데 주요 저항선이 영 점 일육육 달러로 지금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. 물론 이제 분석가마다 다른데 여러 가지 분석가들의 이야기를 참고를 해보자면은 요 정도 선으로 좀 거론이 되고 있어서, 어, 이 선, 선을 이제 잘 지켜줄 수 있는지 뚫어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살펴보면서 전략들을 좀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어서 다음 이야기도 좀